아침마다 손이 저려서 깬 적 있으신가요? 대부분 자세나 베개 탓이라 생각하고 넘기기 쉽죠. 하지만 이런 증상, 뇌에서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손저림을 단순한 혈액순환 문제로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경추 디스크나 뇌경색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특히 한쪽 손만 저리거나 저림이 오래 지속된다면 더 주의해야 하죠. 자고 일어날 때마다 저림이 반복되거나 한쪽 손만 이상하다면 뇌신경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말이 어눌해지거나 어지럼증이 동반된다면 뇌경색의 신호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. 한쪽만 저리거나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 이미 뇌신경 이상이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건강 경고를 꼭 챙기세요. 손끝이 보내는 작은 신호, 이제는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지식플러스 구독하고 건강 정보를 매일 일 분씩 먼저 챙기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